대한민국의 역사에 남은 어두운 사건 중 하나인 부산 형제복지원 사건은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천구백팔십칠 년까지 전두환 정권 하에 발생한 비극적인 인권유린과 국가폭력의 대표적 사례입니다. 이 시설은 당시 전국에서 가장 큰 불황인 수용시설이었으며 수용자들에 대한 극도의 학대와 인권 침해가 일상적으로 자행되었습니다. 특히 천구백팔십육 년 서울 아시안게임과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을 앞두고 장애인과 부랑자에 대한 단속이 극도로 심해졌습니다. 형제복지원의 원생들 중 칠십 퍼센트는 일반 시민이었으며 부산시청과 부산경찰의 협조로 납치 및 구금되었습니다. 탈출을 시도해도 공권력에 의해 잡혀 다시 수용되는 악순환이 반복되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전두환 정권의 묵인하에 이 모든 일이 진행되었다는 점입니다. 진실화해위원회의 조사에 따르면 공식 사망자 수는 육백오십칠 명에 이릅니다. 그러나 시체가 암매장되거나 의과대학에 팔려갔기 때문에 정확한 사망자 수는 여전히 불분명합니다. 원생들은 군대식 구조로 관리되었으며 이십사 시간 감시와 철조망, 초소 설치로 탈출을 막았습니다. 끔찍한 폭력, 강제노동, 심지어 성폭행까지 자행되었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십이 년 동안 지속되었으며 복지원 내부의 식료품 공장에서 생산된 상품은 대부분 외부로 판매되었고 국가보조금과 작업수당은 원장의 주머니로 들어갔습니다. 정신요양원의 상황도 비슷했습니다. 여기에 수용된 대부분은 일반인들이었으며 신경안정제로 중독 상태에 놓인 피해자들이 많았습니다. 원생들에게 제공된 것은 빈곤한 식사와 허술한 공동숙소뿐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개인의 부도덕 문제로 한정될 수 없습니다. 부산시 공직사회 전체가 이 사건에 공모했습니다. 부산시, 부산시 사회복지과, 부산경찰이 모두 이 학살에 가담했으며 부검 서류를 날조하고 사망 원인을 고의로 날조한 의료 관계자들도 이 비극에 가담했습니다. 이 사건은 한국 현대사에서 가장 큰 비극 중 하나로 남아있으며 정부와 공권력의 권한 남용과 인권 침해의 극단적인 예로 기억됩니다. 단순히 숫자나 사실로만 기억되어서는 안 될 사건이며 우리가 과거의 잘못을 반성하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노력해야 하는 이유입니다.